60대라면 절대 입지 마세요. 이 겨울 외투 하나로 10살은 더 늙어 보입니다. 60대 이상이라면 꼭 주목하세요. 겨울만 되면 괜히 얼굴이 어두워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 들어보셨죠? 사실 외투 하나만 바꿔도 인상이 10살은 젊어집니다. 오늘은 60대 여성분들이 특히 피해야 할 노안 외투 3가지와 대신 입으면 훨씬 세련돼 보이는 아이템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무릎 아래까지 오는 검정 롱패딩. 몸을 푹 감싸는 건 좋은데요. 이건 얼굴 톤을 칙칙하게 만들고 체형이 뭉툭해 보이게 합니다. 대신 허리선이 들어간 밝은색 패딩을 선택해보세요. 한층 가볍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어깨선이 무너진 박시한 더블 코트. 특히 진회색이나 갈색 계열은 옛날 교사룩처럼 보이기 딱 좋습니다. 대신 아이보리나 베이지 하프 코트를 입어보세요. 얼굴빛이 훨씬 환해지고 도시적인 세련미가 살아납니다. 세 번째, 패턴이 많은 트위드 재킷. 고급스러워 보이려고 입지만 큰 무늬나 어두운 색은 얼굴을 답답하게 보여주죠. 대신 무늬 없이 깔끔한 울 코트에 머플러로 포인트를 주세요. 단정하면서도 품격 있고 50대 초반처럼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. 패션은 결국 톤과 핏의 싸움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이 세 가지 꼭 기억해 두세요. 겨울마다 같은 옷 입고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옷장부터 점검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젊어 보이는 패션 팁 매주 알려드립니다. 두 번 누르면 더 예뻐지는 건 아시죠?